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종업 씨, 너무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아, 잘생겼다라고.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는 일단 먼저 인사 먼저 정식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문종업입니다. <laughs> 네.
종업 씨, 우리 포토타임을 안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포토타임이요.
자, 우리 왼쪽부터 오늘 착장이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우리 왼쪽부터 우리 팬분들을 향해 서주시고요. 자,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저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이렇게 밝게. 셋, 토끼 이빨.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볼하트까지. 좋아요. 아, 여기까지 해봤는데.
네.
야, 이쪽도 볼하트 해달라고. <laughs> 아, 좋아요. 이쪽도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가운데도 안 했다고 알겠습니다. 기다려주시고요. 자, 가운데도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따 또 포토타임 있으니까 네, 기다려주시고요. 아니, 일단 두 곡을 진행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곡 하시면서.
아, 저는 굉장히, 뭐랄까, 사실 긴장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침부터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떠셨나요? 오, 네. <laughs> 오라고 하시네요. 네. 저야 너무 기분 좋게 했죠. 네.
네. 아니, 오늘 이 날을 위해서 혹시 엄청 열심히 제가 준비했다고 들었는데 잠은 어떻게 많이 주무셨는지.
아, 네. 제가 사실 이제 그저께였나요? 뉴욕에서 네, 도착해가지고, 이제 어제 리허설을 충분히 하고 가서 바로 잠에 들어가지고 이게 다행히 시차 적응도 잘 되고 그래가지고 아주 푹 잤습니다, 여러분.
아, 시차 적응이 됐어요?
네. 너무 너무 잘 잤어요.
자, 이어서 우리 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 질문을 제가 대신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러면 종업 씨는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공연장에 왔고 몇 시에 밥 먹었고 몇 시에 리허설을 했는지.
하루 일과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한 6시쯤에 눈을 떴어요.
오전 6시요?
네, 6시쯤에 눈을 떴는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다시 잠들었습니다.
아니, 시차 적응 됐다고 했는데 안 된 거 아니에요, 6시면?
그래도 잘 된 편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 6시쯤에 일어나서 다시 잠에 들었는데 그때 한 8시쯤 일어났어요.
그리고, 네.
8시쯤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 아침에 또 배가 고프잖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먹기 편한 걸로 네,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가끔 이제 시켜 먹었던 샌드위치 집이 있는데 거기에서 파는 스프를 시켰어요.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 말고
네, 네. 그래서 스프랑 바게트 한 4조각 조그만한 게 나와가지고
어떤 스프였어요?
크림 스프였어요. 거기에는 네, 네,
크림 스프. 아, 이게 박수가 나오네요, 크림 스프에서.
네. 콘 스프랑 치즈 스프랑 그리고 크림 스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약간 크림 스프가 제일 뭔지 아시죠, 여러분? 저희가 먹던 그 맛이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이동할 시간이 돼가지고 이동하면서 매니저님 차에 타가지고 먹었거든요.
네. 네.
이제 사실 저 혼자 먹기 좀 그래서 매니저님한테 식사하셨어요? 이랬는데 못 먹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제 네 조각 중에 한 조각에 반만 줬습니다.
와. 아!
네. 그리고 저는 맛있게 먹고 공연을 열심히 <laughs> 준비했습니다.
야, 이렇게 네 조각 중에 반 조각도 나눠주는 남자 잘했다라고 우리 또 팬분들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팬콘 전에 종업 씨의 일상도 궁금한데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이제 사실 최근에 뉴욕에 조금 오래 있었어가지고 이제 뉴욕 가기 전에 이제 팬코 제가 이제 또 오랜만에 제 노래로 무대를 하는 것들이어서 좀 준비 시간을 또 갖고 있었고 그러면서 뭐 SNS도 하고 최근에는 그 이제 막 버블이란 것도 이제 공약을 하고 네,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해보니까 어땠어요, 버블?
<laughs> 버블이요? 아, 이게 좀 되게 다른 느낌이에요. 근데 조금 약간 좀 저도 좀 편하더라고요. 저도 뭔가 편하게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보다 더 편하게 팬들이랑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네. 그래서 아무튼 뉴욕에 갔죠. 네, 뉴욕.
네. 아, 막 갔으면 슈퍼스타 될 것 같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막 내가 막 슈퍼스타가 된 것 같은.
누가 얘기했어요, 이거?
네, 이거 뭐 차근차근 얘기를 하자면 <laughs> 네.
네.
네. <laughs> 뉴욕에 아무튼 그 이제 스카이뷰의 이제 쇼핑몰에서 하는 이벤트였는데 이제 거기에서 팬분들과 만나서 그래서 디스대쉬랑 뭐 어스 무대도 하고 디스대쉬 혼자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아, 좀 힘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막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하는데 또 이제 제가 무대를 내려왔는데 이게 마이크가 이게 송출이 되고 있는 걸 제가 몰랐는데 그 저희 이제 같이 저 머리 해주는 친구가 같이 출장 온 친구가 아, 기분이 좋아 보인다라고 하길래 제가 아, 잘 나가는 기분이야.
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 라고 하는데 네, 그냥 이런 장난을 많이 치는데 그게 그대로 송출이 될 줄은 몰랐네요.
와. 근데 사실 이 마이크 꺼져 있는지 모르면 이게 말이 헛나올 수도 있는데 너무 순수한 종업 씨의 그 목소리가 나온 거예요. 진짜 너무 순수해 보였습니다. 귀엽죠?
아, 네. <laughs>
귀엽다고 해줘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뉴욕에서 사실 일정 끝나고 거기서 이제 사진도 많이 찍고 원래는 오는 원래 하루 더 일찍 왔어야 됐는데 그 이제 픽스 11이라는 미국 이제 뉴스에 나가게 돼서 하루 일정을 더 미뤄가지고 더 있었고 그래서 아침에 뉴스에 나와서
봤어요. 네. 예.
<laughs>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약간 습관적으로 카메라가 보이니까
그거 어떻게 했는지 한번 따주세요. <laughs>
네. <laughs> 자동으로 나와가지고 네.
역시 슈퍼스타, 네, 핫스타.
아무튼 잘 하고 와가지고 지금 또 팬콘 어제까지 열심히 준비 잘 해서 지금 여러분들과 이렇게 있습니다.
와. 또 다음 주에는 피크타임 앵콜 콘서트까지 있으시고, 네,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laughs> 맞습니다.
이렇게 바쁜 스케줄 속에 슈퍼스타, 우리 핫스타 문종업 씨, UPPIE is Back 타이틀이 공개가 됐어요. UPPIE is Back 타이틀 어떤 뜻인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이게 맨 처음에 여기 이제 여기 계신 감독님들이랑 여기 다 여기 같이 만들어주신 분들과 이제 회의를 딱 했는데 이제 타이틀을 먼저 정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약간 제가 그 옛날에 그런 장난 같은 걸 많이 쳤었는데 이제 콘서트에서 이제 팬분들이 계시면 등장할 때 이제 오빠 왔다 하면서 이렇게 등장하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아, 오빠 왔다!
그래 오빠 왔다 뭔가 그런 느낌으로 이거를 이제 <laughs> 장난스럽게 얘기를 했는데
심지어 여기 팬은 오빠야 누나 왔다라고 답장을, 슬로건을 준비를 해오셨어요.
네, 다 오빠고 누나입니다. 네, 그래서 네, 그렇게 이제 처음에 이제 약간 장난식으로 했는데 이게 되게 괜찮다, 오히려 더 친근감 있고 괜찮다 하는데 이제 제가 이제 외국에 계신 분들이 영어로는 이제 어비, 근데 사실 한국에 계신 분들도 저한테 어바라고 많이 부르시는데 그런 어비에 이제 여기 어피, 어피, 어비, 어비라고 많이 부르셔서 그래서 UPPIE is back이 약간 비슷한 느낌이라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면 우리 오빠 왔다 한번 팬분들에게 외쳐주세요.
오빠 왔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쑥스러워하시고 귀여워하시는 거 너무 귀여워요.
네.
자, 그러면 오빠 왔다, UPPIE is back 한마디로 정의하자고 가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laughs> 네,
<laughs> 지금 노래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이제 새로운 출발? 네,
새로운 출발!
네, 새로운 출발. 네,
문종업의 새로운 출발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어서 질문을 몇 개 더 드려보고 싶은데요. 이번엔 우리 팬분들이 질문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톡방 들어오셨나요? 자, 지금부터 종업 씨에게 궁금한 질문을 올려주시면 종업 씨가 마음에 드는 질문, 또 궁금한 질문에 답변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잠시만요.
엉덩이 사이즈 누구야?
자, 치즈버거 목사님.
엉덩이 사이즈 누구야?
<laughs> 자, 이제 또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질문을 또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게 스타일리스트님이신데 제가 한번 물어볼까요? 도망가시네요. 물어보려고 했는데 사이즈. 네.
자, 요즘 최애 간식 뭐예요도 있었고요.
요즘 최애 관심.
네.
무슨 공부 써? 잠깐. <laughs> 이모티콘 너무 귀여운데?
이모티콘 귀여워요.
네.
네. 요즘, 잠깐만, 이거 하나씩 해야겠는데, 요즘 최대 관심사, 요즘 최대 관심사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앨범 준비하는 시기다 보니까, 네, 요즘에는 좀 어떤 앨범을 하면 좋고, 거기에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가 지금은 최대 관심사인 것 같아요.
네. 와. 네. 지금 앨범 스포로 도배가 되고 있어요.
아, 네네네.
앨범 약간 관련된 이야기 조금이라도.
앨범 관련된 이야기를 그러면 해보자면, 굉장히, 저는 이제 사실 어떠한 음악에 어떤 거를 할지 정확하게 아직 계속 구상 중이어서, 하지만 확실하게 뭔가 말씀드릴 순 없지만,
네. 네. <laughs> 아,
<laughs> 네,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laughs> 근데 이제 제 이제 희망사항에는,
네.
그냥 앨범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저의 좀 얘기가 잘 녹아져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팬분들이랑도 같이 음악으로도 소통할 수 있는 뭔가 그런 앨범이면 좋겠다. 하지만 퍼포먼스 굉장히 멋있고, 하지만 섹시하고, <laughs> 하지만 청량하고
하지만 섹시하고 와!
큐티한 <laughs> 그런 앨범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조만간 빨리 저희는 섹시하고 청량하고 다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즘 기분, 지금 기분 어떠냐고.
지금 기분 어떠냐고.
네. 사실 뭐랄까, 저 이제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긴장 많이 하고 떨렸는데, 뭔가 막상 올라와서 이렇게 보니까 좀 기분이 되게 편안해요. 뭔가 여러분들과 정말 오랜만에 만나서 이렇게 수다 떠는 <laughs> 기분이랑 너무 편안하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우, 편안해서 막 이렇게 <laughs> 막 춤도 나오고요.
네. 너무, 네.
네, 계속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종업 씨가 보시다가 뭐 아까 보니까 뉴욕에서 맛있었던 것도 궁금해 하신다고 했었고요.
뉴욕에서 사실 저희 이제 부대표님과 그 이제 BCD라고 이제 북창동 순두부를 먹었는데 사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하하하하. 네.
근데 사실 그거는 이제 저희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하나 가서 추천해주고 싶은 게, 제가 피터 루거라는 스테이크 집을 갔었는데 거기가 제가 듣기로는 한 100년이 넘었어요.
오?
한 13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되게 이제 뉴욕의 3대 이제 스테이크 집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걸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꼭 뉴욕에 가신다면 가볼 만한, 추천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우.
피터 루거.
피터
피터 루거입니다.
루거.
네.
네, 130년 전통의 뉴욕의 맛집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햄버거 언제까지 드실 거냐고.
햄버거가 없어지면 아마 그만 먹을 것 같아요.
최근에 뭐 보니까 인터뷰 보니까 햄버거 없어지면 햄버거 찾으러 다닐 거라고.
<laughs> 햄버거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되지.
네, 계속해서 또 꾸준히 우리 외국으로도 또 영어로도 질문 주시고 있고요.
네. <laughs> 잠깐만. 이거 제가 생각이 많은 편이라 이렇게 빨리 지나가면 <laughs> 좀, 네.
<laughs> 아, 지금 우리 차분히 차분히.
네.
네.
잠깐만요.
아침에 꿀 피부 비결 좀.
꿀 피부 비결 좀. 꿀 피부 비결. 아, 꿀 피부는 사실 제가 그렇게 꿀 피부는 아니지만, 네. 이거는 할 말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왜요? 꿀 피부잖아요.
<laughs> 딱히 사실 막 딱히 관리를 하지 않아서. 네.
그럼 꿀 볶음 비결.
꿀 볶음 비결이요? 아,
햄버거.
네. 그 이제 어느 말에 따르면 햄버거가 되게 이제 탄단지가 되게 좋은 비율로 돼 있다고 하는데, 네.
저도 들은 적 있어요.
근데 이제 아니라는 얘기도 있기는 해요. 네, 저는 그렇다 생각하고 먹기 때문에, 네. <laughs> 네. 아하.
복근의 비결은 햄버거가 영향이 조금 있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디너쇼 해줄 거야?
디너쇼? 디너쇼가 뭐예요?
예, 나이가 <laughs> 아니, 여기 너무 한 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데 나이가 들어서 여기 디너 저녁을 먹으면서 네 같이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나이가 들어서. 네. 보면서 그럼 저녁밥 먹고 다 같이 저녁밥 먹고.
밥을 먹으면서 같이 볼 수 있는 쇼.
아, 그럼 쇼는 누가 하고?
저는 <laughs> 저희가 할 수는 없잖아요.
쇼는 제가 하고. 그럼 제가 밥을 먹으면서 쇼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할 수는 없으니까.
아, 저는 쇼만 하고 여러분들 밥 먹고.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밥은 햄버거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먹을 건 같이 먹어야 <laughs>
뭐 피터 루거 햄버거라든지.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나이 먹고, 알겠습니다. 디너쇼 제가, 아, 자, 지금 한 20년 뒤에 하면 되나요?
자, 그럼 20년 뒤에 디너쇼를 우리 한번 햄버거를 먹으면 40년 뒤라고요?
네. 디너쇼. 네. 여러분들은 밥을 먹고 있고, 저는 공연을 하고 있고.
아, 20년은 아직 젊다고 한 40년 정도를 뒤에 예순
40년 뒤에요? 40년 뒤면은 근데,
뭐라고요?
네.
아니. 우리 40년 뒤면 팬들이 아니, 제가 말한 게 아니라, 아니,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에이.
아, 팬들이 이게 더 젊어질 거다. 네, 이렇게 말씀을 그쵸, 그쵸.
아마 그때쯤이면은 이제 어스 하다가 제 허리가 감겨버릴 수도 있어서. <laughs> 네, 아무튼 원하신다면은, 근데 저는 하고 싶긴 해요.
와!
네. 네. 디너쇼? 그러면은 뭐 먹을지만 정하면 되겠다.
자, 오늘 의상 컨셉 질문도 많았어요.
아, 의상 컨셉이요? 뭐 같아요? <laughs> 네. 이게 어떤 느낌이냐?
와! 야! 와, 멋있어! 그래서 약간 느낌 화보 포즈 하나, 둘, 셋! 야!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와, 이거 줌 들어가고 있어요. 와.
<laughs> 네. 여러분, 오는 길은 괜찮았어요? 비 오나? 비 왔나? 아직 안 오죠. 이따가 많이 올 건가 보다.
딱 그치. 자, 이렇게, 네? 이렇게 팬분들과 간단히 실시간 소통 시간 가져봤는데 톡방은 이따가도 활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문들 이제 마무리하고 이따가 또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UPPIE is back, 오빠 왔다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준비한 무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무대죠?
네, 바로 디너쇼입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아, 센스쟁이.
네.